자, 그럼 계속해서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. 다음은 어디냐? 여기는 했고, 여기 가보자. 이쪽 저쪽 시소보드 골짜기. 자, 갑시다. 슈. 오슈. 오케이. 뭘까? 두둥. 야, 오지마, 오지마, 오지마 봐. 빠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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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저 꿀벌. 야, 씨. 여기 밑에는, 요정님. 요정님. 꼴이 저기 있군요. 알겠어요. 너도 불러 죽니? 오케이. 아, 저 꿀벌 귀찮아. 빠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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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잠깐만. 빠샤. 아, 오지마. 아, 저, 이거 뭐가 있을까? 또 뭐 없어? 오케이. 뭔가 있겠군. 이것 봐, 이럴 줄 알았어. 너 뭐니? 어? 이거 어떻게 해야 돼? 야, 오지마. 오, 괜히 왔네? 저 녀석 뭐야, 저거, 삐쭉삐쭉. 가자, 일단. 내려갑시다. 오이샤. 자, 뭐가 있겠지? 뽕. 똥똥똥똥똥똥똥. 오, 오, 오. 오케이. <laughs> 잘했어. 밑에는, 물 밑에는 없겠지? 오케이. 중간 터치. 뭐 없나? 뭐 야옹이 같은 거 안 나오나? 띠용, 없구나. 오, 깜짝이야. 띠용. 뭐가 있으려나? 받아라!
전기 찌직하는구만. 이건 또 뭐야? 똑딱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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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똑딱. 오케이. 뭐야, 불이 끝이야? 아, 별이라도 줄 줄 알았더만. 아, 꿀벌, 꿀벌. 야, 꿀벌 오지마. 꿀벌 오지마. 잠깐만, 친구야. 뭐야? 뭐 안 보이는데? 오, 깜짝이야. 오호. 뚜루루루루루루. 얍. 얍. 잠깐만. 얍. 이거를 어떻게 할까요? 친구들? 오! 오, 이거 잠깐만, 잠깐만. 이거 한 번씩 뭐 다 누르는 건가? 오, 뭐야, 뭐야. 이거 뭐야, 이거? 잠깐만, 잠깐만. 오, 뭐야, 이거. 오케이. 아이고, 큰일 났다. 얍. 끝났어? 헐. 이 별을 두 개나 못 먹었는데? 끝났네? 야호, 일단 클리어. 좋았어. 꿀벌 스티커. 감사합니다. 다음엔 어딜까? 또 뭐 생겼네. 쿠파성이구만. 일단 또 토관부터 갔다 와보자. 아, 선물 주는 데다. 뭘까, 이번엔. 작은 거, 큰 거, 작은 거, 큰 거. 이거! 오케이. 오케이. 오, 와우. 야옹이. 냐옹. 야옹이가 일단 제일 좋아 보이니까 야옹이 먹어주고 갑시다. 가자. 이렇게 별 안 먹은 게 이렇게 많냐? 어이구, 왜 이렇게 다 적혔구만. 일단은 쿠파한테 갑시다. 조금만 기다려, 요정아. 돌진 킬러 익스프레스.
똥. 예후, 가자. 착지. 오, 별이 시작하자마자 나와주고, thank you. 잠깐만. 잠깐만, 친구들. 야, 야, 죽으면 안 돼. 저런 거 안 중요해. 뭐야, 저것도. 아, 쟤, 냥이다, 임마. 냥이다. 왠지 이게 좋은 것 같아. 빠샤, 꼬리. 야, 아이고, 야. 잠깐만. 아, 못 먹었어. 아, 별. 이렇게 또, 그냥 양이로 계속 갈걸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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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얘들 뭐야. 예. <laughs> 왕피치다. 덤벼. 야, 뭐 없어? 오야! 잠깐만. 가자. 갑시다. 저거 먹었으니까. 얍, 얍, 얍. 오우! <laughs> 좋은 게 있었네. 대포뽕. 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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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뽕. 야. 마. 야, 쿠파, 군바, 군바, 이리 와. 가자. 어? 아, 맞아도 안 죽는 줄 알았는데 죽는구나. 여기는, 야, 야, 내 꼬리. 빠샤! 아이고, 타이밍이요. 잠깐만. 아까 이거 왕 그거 있었는데? 그치? 야, 왕피치야, 이 녀석들아. 누나가 임마. 어? 덤벼, 따시더라. 뭐야. 바쁘겠네? <laughs> 뭐 별거 없나? 야, 나 바빠. 어이구, 잠깐만. 오야! 디용. 어허, 여기를 가야 될 것 같은데? 뭐 있나? 아, 잘못 온 것 같다. 아, 저 붕붕이 아니네? 이리 와. 뭐가 진짜냐? 너냐? 너냐? 너구나. 좋았어. 너냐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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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, 저 너였구나. 아, 이거 머리에다가 정확히 빠샤를 해야 되는데. 빠샤! 아이고. 허허, 너 같아. 아니야. 빠샤, 그렇지. 다음은 누구야? 너야? 하나 골라.
띠용. 아하, 진짜를 찾기가 어렵네. 띠용? 오케이. 야, 뭐라도 하나 줘라. <laughs> 나. 아, 동전 말고, 뭐, 불꽃이라던가. 어이구? 이걸 못 가? 띠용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뭐야, 끝났어? 야, 끝나면 안 되지? 허허. 헤헤헤. 도와줘요. 알았어, 기다려. 언니가 갈게. 언니가 간다. 안녕. <laughs> 성공. 반가워. 파랑요정 안녕. 어디다가 뚝배기를 깨줄 것인가요? 딸랑딸랑 뚝배기. 오케이, 길을 또 만들어졌군. 가자 가자. 월드 4로 가자. 헛? 뭐야 이건? 당신은 누구? 뭐야 이거? 오호호호, 화들짝 놀람. 저 입구를 막아버렸어. 아, 들어가는 거구나. 대결 헤비 스네이크. 어딨어 스네이크 이 녀석. 야, 그렇지. 이거 하나 줘야지. 다행이다. 그냥 갈 뻔했네. 하하, 좀 아쉽긴 하네. 갑시다. <laughs> 뭐 이 씨름판 같은데? 이런 귀요미 녀석이 나타났군. 띠용 띠용 띠용. 야야야야, 돌을 피해주고. 안녕. 오케이. 먹어주고. 야옹이다. 오케이. 야, 엉덩이 빠샤. <laughs> 에롱에롱. 아, 다행이다. 야옹이 먹어가지고. 오, 잠깐만 잠깐만. 이렇게 요래조래 피해주면서 키 작은 놈부터.
그 다음에. 오! 아, 바로 밟아도 되는구나. 빠샤, 이놈아. 한 번만 더 밟으면 끝날 것 같은데. 오우, 깜짝이야. 키 작은 놈. 그렇지. 여기로 와봐. 빠샤! 끝! <laughs> 어우, 다행히 쉽네, 여기. 좋아요. 보너스 하나 먹고 가자. 슝, 가자. 오케이. 다행이다. 별 먹어주고 갑시다. 빠샤. 어? 빠샤. 이걸 못 들어가네. 갑시다. 아싸, 그 야옹이도 하나 더 있고. 뿅. 목숨이 얼마 없어서 이거 큰일이구만. 가자. 뚜루뚜. 성공! 갑시다. 열려라. 어이구, 열렸네? 근데 여기 밑에 뭐야? 아, 아무것도 없구나. 가자! 야옹이! 오케이. <gasps> 너는, 또 요정이 구해달라고 하네. 이게 토가는 뭐야? 토관부터 가보자. 뭐지? 뭐야, 끝이야? 뭐야? 이거 뭐야, 뭐 하자는 거야? 오호, 장난감아? 개미병의 속을. 개미병 이름, 어? 야! 일로 들어와도 되나? 어? 괜히 쳐들어갔다가, 씨, 왜 갔을까? 오케이, 그래, 다행이다. 야옹이다. 엽! 아무것도 없니? 이거 어떻게 가? 야! 뭐야, 저거? 못 먹고 갈 뻔? 이거. 야! 야, 갈게.
슝. 야옹이가 요게 좋아요. 어머나? 내려와, 내려와, 내려와. 야, 너 무리하지 말고 내려와. 가자. 가자. 저 개미병이 소굴이구만. 많아. 오, 야, 야, 안 되겠다. 그렇지, 돌아가자. 오. 이걸 양으로 없어지는구나. 괜히 쫄았네. 자, 가자. 오케이. 가자. 도착. 양. 이거 의미 없는 벽돌은 왜 자꾸 여기다 갖다 놓는 거야? 의미가 있구나. 미안해. 잠깐만, 여기 뭐 있을 것 같아. 아, 나 쓸데없이 이걸 써버린 것 같네. 거봐, 이럴 줄 알았어. 하하. 야, 야, 성공. 그렇지. 저기 있어? 오케이. 오케이, 알겠습니다. 근데, 어허, 이 녀석 왜 이렇게 느려? 오! 큰일 날 뻔. 가자. 이거는 야옹이를 먹어야 되잖아. 야옹이 먹고 가야 되는데? 오케이. 예헤이. 갑시다. 양. 어이구, 고마워라. 얘를 타고 가는 건가? 이 개미 친구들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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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안 돼. 띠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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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띠용. 별, 띠용. 어머나. <laughs> 가자. 그럼 이제 한 번에 오지. 그냥 가. 슝. 오케이. 엄청 빨라. 따샤.
똥. 오케이. 먹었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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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었어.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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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 아이고, 미안해라. 야, 이거 어디까지 가지? 어? 미안해. 야, 오케이. 잠깐만. 밑으로 가면 뭐 없나? 뭐 없니? 왠지 있을 것 같아. 봐봐. 이럴 줄 알았어. 어, 다 먹었네? 아, 다시 위로 올라오는구나. 들어가. 가자. 얍. 얍. 야. 오케이. 잘했어. 냥. 좋아요. 개미병 스티커. 다음은 어디냐? 가자. 쭉쭉 뻗으면 늪. 헐. 얍. 아, 죽지를 않는구나, 이 녀석들. 아, 여기는 장풍이 좋겠구만. 저 쳐 자고 있네. 얍. 야, 들어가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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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뭐? 좋았어. 야. 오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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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먹힐 뻔. 오. 야. 오, 야, 야, 야. 왜 그래, 왜 그래. 얍, 얍. 오. 여기도 무섭네. 어디로 가야, 아이고, 또 자고 있는 녀석들. 여기. 오, 야, 오, 무서워라. 큰일 날 뻔했네. 아, 이거 알아. 띵. 띵. 잠깐만, 다시, 다시. 왜? <laughs> 저걸 못 먹고 나왔어. 동동동동. 응. 이거 때리면 안 되는데?
아, 바보냐? <laughs> 아, 나 진짜 저걸 못 먹고 오면 어떡해. 아이고야. 바보인가. 그래, 커졌다. 잠깐만, 잠깐만. 깜짝이야. 잠깐만요. 어이구, 오케이. 한 잔 먹고. 가자. 오, 야야야야야야야. 어이구, 무서워라. 일단 돈 좀 먹고 가자. 얼마 주지도 않네, 이거. 오, 야! 여기가 다는 거였어? 큰일 났네. 야, 아까, 아유, 통과했다, 다행히. 근데, 아, 왔다! 이런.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성공. 뭐야, 일로도 갈 수가 없나? 가자, 일단. 슝. 성공. 이런 게 있었어. 오케이, 야옹이다. 야, 일로와. 야, 너 이제 안 무서워. 내가 좀 몇 번 털려서 그렇지. 오, 야, 잠깐만. 이거 왜 움직여? 아이고. 가자. 까비스. 긴장됩니다. 왔습니다. 후. 또 나오니? 띠용. 아쉽지만 여기서 만족해야지. 야호. 좋았어. 도관 스티커. 아이고. 어우, 넘어왔습니다. 어휴, 넌 뭐야? 너만 이리 와봐. 잠깐만. 좀 선물 좀 받고 가자.
큰 거, 작은 거, 큰 거? 이거? 야! 감사합니다. 정말 감사합니다. 가자. 오케이. Thank you. 뭐야, 이 돌덩이는. 통행금지 떼골락. 떼르르뜨뜨 빠샤! 던지라는 거야? 아, 밖으로 보내는 거구나. 야. 버리고, 야, 야, 이거 잘못 던졌다. 오, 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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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, 끝이야? 아이고, 뭐 엄청 쉽네. 좋았어.